안녕하세요. 30대 후반의 주부입니다. 결혼 생활이 벌써 5년 차이고 아직 육아에 갈 길이 멀긴 하지만 큰애가 4살이고 둘째가 2살이에요. 혼자 살던 처녀 시절의 자취생활을 생각했을 때 지금의 저는 책임져야 할 가족을 두었죠. 확실히 제가 더 어른이 되고 엄마가 되었다는 것도 느껴보며 사는 중이고요. 다만 잘 살아가다가도 가끔 이게 맞나 싶을 때가 있습니다. 남편이랑도 둘이서 잘 살려고 노력하는 보통의 부부 사이였고 애들도 딱히 문제될 모습 하나 보이질 않은 채 건강히 잘 커주고 있는 아이들이었는데 불현듯 툭 던지는 돌멩이 같은 것 하나 때문에 마음이 어질거리네요. 바로 본론을 말씀드려보자면 시어머니 때문에 저의 결혼 생활이 절반은 불행했어요. 저희 시어머니는 같이 합가를 해서 사는 것도 아니었고 그렇다고 바로 근처에 살아서 껌 씹듯 제 집을 들락거리시는 분도 아니셨습니다. 서로 볼 일이 없을 때에는 한 달 내내 안 보고 살 적도 많았고 저도 애 낳고 애들 키우며 살다 보니 정신이 없을 때가 많아서 연락을 못 해드릴 때가 많았죠. 딱히 시어머니라고 해서 며느리가 꼬박꼬박 안부 연락을 드려야 한다고는 생각하지 않는 사람인지라 그리 살갑게 어머님을 대하고 살지 않았습니다. 그거에 대해선 저희 친정엄마한테 안부 연락을 잘 드리지 않던 남편도 딱히 참견을 하지 않았었고요. 그냥 그렇게 딱 적당한 거리를 두고 살고자 했는데 이런 시어머니께 치명적인 단점이 하나 있었어요. 바로 부부싸움을 아주 밥 먹듯이 하고서는 그 탈출구를 저희 집으로 생각하는 것이었습니다. 저희 네 식구가 양가 부모님께 제대로 된 도움 하나를 받지 않고서 살림을 차렸는지라 현재 사는 곳은 30평이 되질 않는 좁은 집입니다. 방은 두 개이고 하나는 저희 부부랑 막내 아들이 그리고 다른 하나는 큰딸 아이 방으로 만들어서 지내고 있었죠. 여기에 사람 하나라도 더 들어오면 가뜩이나 좁아 보였던 집이 확 더 좁아 보이고 애들은 애들대로 어려서 정신이 없는데 사람은 더 북적거리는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친하게 지내는 애들 친구네가 아닌 이상은 저희 친정 식구들도 집으로 잘 초대를 하지 않고 살았어요. 좁게 사는 모습을 친정 식구들한테 보여주기가 창피한 마음도 있었었고요. 하지만 저희 시어머니는 역시 시어머니시라 생각을 달리하는 듯 했습니다. 아들네 부부가 좁고 힘들게 살던 애들 키우느라 정신이 없어 하며 살던 말던 아무것도 신경을 쓰지 않으시는 듯 했죠. 허구한 날 부부싸움을 해대다가 성질이 난다면서 집을 나와서는 저희 집으로 들이닥치곤 하셨답니다. 좁아 죽겠는 이 집에 구태여 손녀딸의 좁은 방에 비집고 들어가서는 할머니가 당분간 여기서 지낼 거니까 할머니랑 방 같이 쓰자.
라고 하면서 자기 살림을 풀어놓곤 하셨죠. 그 짓을 바로 지난주부터 또다시 이행을 하고 계시는 중이고요. 지지난주 밤 10시가 훌쩍 넘는 시각에 갑자기 시어머니가 핸드폰으로 막 전화를 걸어오셨어요. 시아버지랑 부부싸움만 하시고 나면 같이 잠도 자기 싫고 한 집안에서 숨도 쉬기 싫다면서 욕설을 남발하고서는 저희 집으로 뛰쳐오는 어머님이셨기에 저는 불길한 예감이 들어 일부러 전화를 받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역시나 얼마 지나지 않아서 시어머니가 집 앞에서 문을 열어달라고 현관문을 두들기더라고요. 또다시 한 주고 몇 주를 우리 집에서 숙박하다가 가기로 결정을 하신 건지 손에는 짐가방 하나도 같이 들려 있었고요. 둘째 아이가 막 잠이 들려고 하는 참이었고 첫째 아이는 이미 잠이 들어버리고 난 후였는데 시어머니의 갑작스런 방문에 아이들은 동시다발적으로 눈을 떠버렸습니다. 겨우 진정이 된 집안 분위기가 한순간에 다시 벌떼집 쑤셔넣은 듯 들고 일어나 버리기 시작했죠. 다음날 출근해야 하는 남편도 그렇고 하루 종일 살림하고 육아하느라 진이 다 빠져있던 저도 그렇고 시어머니의 방문이 너무 반갑지 않았고 오히려 야속했는데 이런 일들이 저희 부부에게는 너무나 흔했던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누구 하나도 크게 동요를 하는 어른들은 없었습니다. 오히려 남편은 제 눈치를 보면서 엄마, 또 아빠랑 싸우고 온 거야? 라며 투정 비슷한 것을 부렸고요. 저는 들어가 주무세요. 시간이 늦었어요. 라고 하면서 큰아이를 직접 안고서는 안방으로 데려와 잠을 재웠죠. 그리고 저희 시어머니께서는 지난주 목요일에 쳐들어오셔서는 무려 2주 가까이를 당신의 집에 돌아가지를 않으셨답니다. 무려 2주가 되도록 저희 집에서 신세를 지는 것도 아닌 무단 점거를 하고서는 숙식을 해결하고 계셨네요. 어머님은 늘 이런 식이었습니다. 결혼 초에 저희 부부에게 아이가 없을 때에도 갑작스레 시아버지랑 싸움을 했다면서 짐가방 하나를 싸서 저희 집을 오셨어요. 처음엔 부부 사이의 싸움은 언제든지 있을 수 있는 일이니까 그럴 수 있다 싶어서 어머님을 오히려 잘 보살펴 드리고자 했습니다. 같은 여자로서 분명 공감할 수 있는 부분이라 생각을 했으니까요. 그런데 단 하루 혹은 며칠만 지내다가 집으로 돌아가실 줄 알았던 시어머니는 그날 거의 3주 가까이를 저희 집에서 먹고 자며 지내셨어요. 처음에 호의를 베풀고자 노력했던 제가 다 승질이 뻗치기 시작했을 만큼 뻔뻔스럽게 저희 집을 제 집 마냥 누비고 사셨던 것입니다.
이게 참 남의 집에 허락도 없이 막무가내로 쳐들어와서는 이주를 고맙단 말도 없이 지낸다는 게 쉽지 않은 일이잖아요. 보통 뻔뻔한 사람들조차 하기 힘든 일이고요. 그런데 그 어려운 짓을 저희 시어머니는 아주 쉽게 하더라고요. 그날을 계기로 얼마나 시아버지랑 싸움은 또 많이 하시던지. 허구한 날 네 시애비놈! 이라는 호칭을 쓰면서 시아버지랑 싸웠다고 욕을 한 바가지 날리며 저희 집을 찾아오셨어요. 연락을 간당간당 하면서 비교적 자유롭고 간섭 없이 지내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었다가도 시어머니가 그런 식으로 집에 쳐들어오면 갑갑하고 속이 터질 것 같았답니다. 차라리 평소에 안부 연락을 좀 하라고 잔소리라도 퍼부어주는 게 훨 낫겠다 싶을 정도였으니까요. 그렇게 가출을 해서 오셨으면 자기가 먹은 밥그릇 정도는 치우면서 미안해하는 모습이라도 보여야 하는데 시어머니께서는 그런 모습도 전혀 없었습니다. 며느리네 집에 왔는데 윗사람인 자기가 손 움직일 게 뭐 있냐고 하면서 오히려 떵떵거리며 저에게 살림살이를 시키셨어요. 얼마나 깔끔을 떠는 양반이시던지. 그냥 걷다가 방바닥에 머리카락이라도 보이면 너 청소기 다시 빌어야겠다. 이게 다 먼지인데. 라고 하면서 일을 하나 더 시키려 하셨고요. 밥을 다 먹고 난 후에도 절대로 먼저 설거지를 하려 하는 모습 따위를 보이지 않으셨어요. 당연하게 식탁 위에 자기 밥그릇은 그대로 내버려두고 혼자서 홀가분히 일어나셔서는 거실로 향하셨죠. 나이가 들어 그러신가 밤에 잠도 잘 안 주무시고 TV를 내내 켜놓는데 제가 다 소름이 돋을 정도로 꼴보기가 싫었습니다. 남편 출근하고 나면 시어머니랑 둘이서 애들 보며 지내야 했는데 육아를 도와주지도 않으면서 밥 끼니는 얼마나 제때마다 챙기려고 하시던지요. 그 시중을 다 드느라 제 일이 배가 되곤 했죠. 그렇게 늘 뭐 때문에 싸우는지는 모르겠지만 시아버지랑 지독하리만큼 자주 싸우시다가 저희 집으로 탈출하듯 쳐들어오시는 양반이셨습니다. 그렇게 몇 주 정도 저희 집에서 투숙하는 걸 옆에서 지켜보다 보니 저도 이젠 슬슬 시어머니가 참 배우자로서는 형편이 없을 여자라는 게 예측이 되었죠. 저렇게 불필요하게 깔끔을 떨고 사소한 것에도 성질을 부리는 뻔뻔스러운 사람이니 그와는 정반대로 순한 스타일인 저희 시아버지랑 잘 맞지 않는 게 당연할 수밖에요. 시아버지는 저만큼이나 지금쯤 시어머니 하나 때문에 괴로워하시겠구나 싶었어요. 그러니 저는 안 하던 안부 연락을 시아버지한테만큼은 자주 하려고 노력을 하며 살았습니다.
그냥 그 처지나 제 처지나 도찐개찐인 것만 같아 보였기 때문에 말이죠. 시어머니 때문에 저의 스트레스는 말도 못했고요. 꼭 몇 개월에 한 번씩 이리 싸우고서는 저희 집으로 가출을 하니 제가 꼭 가출 청소년 쉼터 주인장이 된 듯 했어요. 그렇게 오셔서는 입 밖으로 매번 시아버지 욕을 아주 신랄하게 하는데 남의 뒷담화를 하는 시어머니의 말씀을 맞춰드리며 듣기가 늘 거북스러웠죠. 참는 것도 한계가 있는 건데 자꾸만 이런 일이 반복되니까 저도 많이 힘들었고 그래서 남편이랑도 많이 다퉜습니다. 부부 사이의 일은 모르는 건데 우리가 너무 성급하게 엄마만 탓하는 건 안 된다면서 시어머니를 감싸주고 불쌍하게만 여기려 하는 남편의 미련스러운 태도 때문에 제가 화딱지가 났거든요. 좁아 죽겠는 집에 자꾸 시어머니가 오는 건 불편하다고 우리 친정엄마가 이런 식으로 부부싸움을 하고 집에 쳐들어와서 몇 주 있다 가시면 너는 좋겠냐고 하면서 여러 번 남편에게 입장 바꿔 생각을 좀 해달라고 말도 해봤습니다. 하지만 남편은 늘 말했어요. 난 당연히 장모님 오시면 계시는 동안 잘해드릴 거야. 라고 말이죠. 정말 환장할 놈이었습니다. 회사에 출근하느라 집에서 살림하고 애 보는 게 얼마나 어려운 줄을 남편은 잘 모르는 듯 했어요. 그러는 와중에 시어머니 뒤치다꺼리까지 해야 하는 거였는데도 이런 저의 서름과 힘듦을 이해하지 못하는 듯 보였죠. 그러니 멀쩡했던 저희 부부 사이는 갈수록 오해가 쌓이고 또 섭섭함이 배가 되어갔고요. 저는 저대로 남편이 싫었고 남편은 남편대로 제가 너무 매정하고 차가운 여자 같다며 싫은 소리를 내뱉었어요. 그렇게 사는 와중에도 시어머니는 집에 가셨다가 또 시아버지랑 대판 싸우고는 네 시애비 놈은 내가 죽기 전에 무조건 이혼도장을 찍는다! 라고 소리를 질러대며 저희 집으로 가출을 해오셨습니다. 바로 지지난주에도 그런 식으로 저희 집에 다시 쳐들어오셨고요. 이번에도 저희 집에서 머무는 기간이 2주 정도가 지속되어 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도 아니나 다를까 어머님은 저한테 갖은 일거리를 다 시키더라고요. 무작정 찾아와 얹혀 사는 사람이 참 뻔뻔스럽기도 하지. 최근 들어서는 자꾸만 잠자리가 불편하다는 말을 남편 앞에서 해대더라고요. 하루 종일 저랑 집에서 계실 땐 한마디도 없더니만 남편이 퇴근하고 오니 나 네 딸방에서 자는 게 너무 불편하다. 허리가 아파 쑤시고 애 침대에 같이 누울 수가 없으니 방바닥에서 자고 있긴 하다만 아휴 매트리스만이라도 하나 놔주면 좋을 텐데 라고 하면서 갑자기 매트리스 좋은 거 사달라는 소리를 하시는 거예요. 가출해서 임시로 얹혀 살려고 오신 분이 자기가 쓸 매트리스를 구비해 놓으라고 말입니다. 그리고 남편은 실제로 그 얘기를 진지하게 받아들였다가 저한테 상의도 하질 않은 채 접이식용으로 쓸 수 있는 매트리스 하나를 구매했어요.
택배로 매트리스가 저희 집에 도착을 한 순간 시어머니 입은 아주 찢어질 듯이 큰 웃음이 지어졌고 저는 아주 울상이 되었죠. 남편은 그걸 소파로도 쓸 수 있으니 애 방 한켠에 놔두라고 했는데 저는 그걸 애 방에 놓자마자 방 크기가 절반은 작아진 것을 보고 화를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날 새벽까지 남편이랑 애들 들을까봐 목소리 낮춰가면서 불 꺼진 방 안에서 얼마나 싸웠는지 몰라요. 제 속이 정말 썩어 문드러지는 심정이었답니다. 하지만 시어머니와의 트러블은 그게 전부가 아니었어요. 점점 더 저를 대하는 것을 가정부 부리듯이 당연히 여기는 시어머니의 태도가 저와의 마찰을 더 크게 키우기 시작했죠. 워낙 일거리를 도와주지도 않으시고 또 아이들 육아를 하는 문제도 본인 기분에 따라서 나몰라라 하시는 분이셨기에 기대하는 건 없었습니다. 제가 요리를 하고 있다가 애가 울길래 안방으로 후다닥 뛰쳐 들어가는 그 사이에 단 한 번도 가스레인지 분리의 요리가 어떻게 되어가고 있을지 걱정조차 하지를 않는 분이셨어요. 그 정도로 요리하고 육아하고 살림하는 문제 자체를 저한테만 몰아붙이려고 하는 사람이 바로 저희의 뻔뻔한 시어머니셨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도 역시나더라고요. 집에 가출해 오셔서는 집 안으로 들어서자마자 시아버지 욕을 한 사발 하시더니만 곧이어 자기 허리가 부러질 것 같아 제대로 앉지도 못한다면서 저희 큰애가 엉겨붙으려 해도 저리 가라고 손으로 밀어내더라고요. 자기가 신세를 지는 방의 주인이 바로 내 딸인데 그런 내 딸한테 저리 가라며 매몰차게 밀어내는 그 손길을 보는 순간 저는 참을 수 없는 분노를 또 느꼈어요. 그래도 싸울 순 없지 않냐면서 스스로 최대한 화를 억누르고자 했습니다. 한참을 그렇게 제 마음을 달래면서 도를 닦듯이 살고 있었어요. 하지만 시어머니는 제 딸에게 몇 번이고 더 그런 행동을 하셨고 집안의 매트리스를 사게 한 걸로도 모자라 급기야 제 남편한테 딸아이를 안방으로 데려가 재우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저를 포함해서 온 가족들이 남편 퇴근 후 다같이 저녁밥을 먹고 있던 그 자리에서 말씀을 하신 겁니다. 애 엄마이자 집에서 살림하고 집 관리하고 살고 있던 저한테 한마디 상의도 하지를 않으신 채로 말입니다. 하루 종일 방에서 딸내미 뒤치다꺼리 하는 거랑 새벽에 얘가 조금이라도 칭얼대면 자신이 달래주고 재워줘야 한다면서 좀 투덜거리긴 하셨거든요. 근데 워낙 평소에도 불평불만이 많은 분이셨기 때문에 그 말을 듣고도 저는 무시를 하려고 했었는데요. 그게 설마 내 딸을 안방으로 쫓아내기 위한 밑밥을 깔려던 소리일 줄은 몰랐습니다. 하다하다 이제는 내 딸의 방에서 신세를 지는 걸로도 모자라 방 주인을 내쫓고 자기가 방 하나를 꿰차겠다고 하다니 진짜 뭐 이런 싸가지 없는 년이 다 있나 싶더라고요. 아무리 시어머니라고 할지라도 순간 그 말과 시어머니의 뻔뻔스러운 표정을 보고 나니 제 눈이 돌아가 버리고 말았습니다.
내 식구 사는 방 2개짜리 좁은 집에 들어오셨으면 가족들 사는 곳에 방해가 안 되게 살다 가실 생각을 하셔야죠. 이젠 하다하다 내 딸 방에 꼽사리 껴 들어가 주무시는 걸로도 모자라서 애를 아예 내쫓으신다고요? 어머님 집 안 가세요? 라고 말하면서 저도 모르게 언제쯤 집에 돌아갈 거냐면서 머리를 쥐어싸며 물었어요. 제발 좀 이제는 집으로 돌아가서 당신 집에서 먹고 자고 살라고 말입니다. 어째 자식놈들은 엄마가 집을 가출했다는데 잘 지내고 있는지 안부 연락 한 번 하지 않고서 집으로 돌아가라고 쓴소리 한 번 안 하냐며 그 자리에 없던 남편의 남매들까지 총동원해서 욕을 쏟아냈어요. 하나같이 집구석이 이상하게 돌아가고 있다고 말하면서 말입니다. 그러니 남편은 자기 식구들에 대한 욕을 하는 게 기분이 나빴는지 사태 파악을 전혀 하지를 못한 채 저한테만 그만하라고 소리를 치더라고요. 말이 너무 심한 게 아니냐고 하면서 말입니다. 그래서 저도 남편한테 사태 파악 좀 제대로 하라면서 몇 마디 좀 일깨워 줬습니다. 너는 지금 상황 돌아가는 꼴이 우습게 보이지? 자식 둘한테 방 하나씩 있는 좋은 집을 가져다 받쳐줘도 모자랄 판국에 이제 곧 있으면 초등학교 들어갈 네 딸한테 하나 있던 방 하나를 굳이 빼앗고 싶니? 니네 엄마 때문에? 네 딸이 초등학교 들어갈 때까지도 니네 엄마가 부부싸움하고 가출해서 집 나오는 이 꼴을 네 자식한테 보여줄 거니? 참 좋은 꼴 보여주고 산다. 이따위로 얘한테 더러운 꼴 보이면서 혼란을 줄 거면 나 너랑 같이 얘 못 키워. 이 집에서 내 자식들 절대로 안 키울 거니까 너 하고 싶은 대로 다 해. 소원대로 니네 엄마한테 매트리스도 사줬으니 이제는 방도 하나 내어드리고 아예 안방까지 양보를 해드려. 난 내 애들 데리고 이 집에선 니네 엄마랑 단 한순간도 더는 같이 못 있으니까. 라고 말이죠. 제가 무슨 말을 하든 엄마 앞에서 이게 무슨 짓이야 라고 하면서 며느리다운 행실을 하라고 나무라는 남편과는 더는 대화가 되지 않는다고 판단을 했습니다. 그래서 더는 이 말도 안 되는 대화 자체를 이어가지 않아도 되겠다 싶었어요. 이에는 이 그리고 눈에는 눈, 말이 안 통하는 것들 앞에서 제가 굳이 애들한테 스트레스까지 줘가며 부부싸움을 할 이유가 없었기에 저는 지체하지 않고서 바로 짐을 쌌습니다. 친정 아버지한테 전화를 해서는 집에 갈 건데 데리러 와줄 수 있냐면서 도움을 요청했고요. 생전 단 한 번도 힘들다는 소리 한 번 안 하고 살던 첫째 딸이 그 저녁에 친정에 가겠다고 흥분한 채로 연락을 해오니 아버지도 많이 걱정이 되셨는지 바로 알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아빠가 집에 오시는 그 사이에 내 자식들 짐에 큰아이 유치원에 갈 준비물까지 치밀하게 챙겼습니다. 그리고는 아빠 차를 타고 친정집으로 왔어요. 시어머니가 부부싸움을 하고 저희 집에 가출을 하던 것처럼 저도 똑같이 시어머니 따라서 부부싸움을 하고서는 저희 친정집으로 가출을 했습니다. 남편이 장인어른 얼굴을 어떻게 보라고 이렇게 가출을 해. 부부싸움 도중에 이렇게 짐 싸들고 나가버리는 게 무슨 경우야. 애들 당장 데리고 와. 지금 당장 와. 라고 하면서 저한테 전화로 돌아와라 닥달을 하더라고요. 사과를 해도 봐줄까 말까 한데 당장 집에 돌아오라 협박 비슷한 걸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 말에 전화상으로 침을 튀기며 말했습니다. 이거 완전 또라이 새끼잖아? 야, 니네 엄마가 니네 아빠랑 부부싸움을 하고서 허구한 날 우리 집으로 가출을 한 건 말이 되냐? 니네 엄마한테 찍소리도 못하던 새끼가 어디다 대고 집으로 오라 마라 협박이야? 니네 엄마한테는 그딴 소리를 좀 사람답게 해보지 그랬어? 니네 엄마한테는 집구석에 들어가서 부부싸움 알아서 해결하고 살라고 전해. 니네 엄마가 내 집안에 있는 이상 난 절대로 그 집구석에 안 들어가. 다음 주까지 해결 못하면 넌 그날부로 나랑 이혼하고 네 자식들은 너 혼자 키워. 니네 엄마한테 아예 평생 가출을 해서 자식들을 키워달라고 부탁이라도 하던가. 라고 말입니다. 그러자 남편은 자기 입으로도 가출을 한 것에 대해서 말하기가 염치 없고 부끄러웠던지 찍소리도 못하더라고요. 오히려 옆에서 당장 나 좀 바꿔봐 라면서 승질을 부리고 있던 시어머니께 아 좀, 엄만 좀 가만히 있어. 이게 다 엄마 때문이잖아. 그 나이에 왜 자꾸 가출을 해가지고서는 사람을 이렇게 쪽팔리게 만들어? 라면서 큰 소리로 역정을 내는데 시어머니가 겁먹고 입을 딱 다문 게 수화기 너머로 전해지더라고요. 남편은 결국 그래, 그럼 조금 더 친정에서 쉬다 와. 근데 내가 데리러 갈 거니까 짐은 다 풀지 마. 엄마는 내가 바로 내보낼게. 라고 하면서 저에게 백기를 든 것 마냥 시어머니를 쫓아내겠단 말을 했어요. 당장 내보낼 거니 저에게 짐도 풀지 말라고 하면서 말이죠. 그리고 전 아니 주말은 그냥 친정에 있을래. 니네 엄마 흔적도 보고 싶지 않으니까 니네 엄마가 어질러 놓고 만진 것들은 싹 다 제자리에 정리해놔. 라고 하면서 전화를 끝마쳤습니다. 그 후 한 시간도 지나지 않아서 남편은 엄마 갔어 라면서 한 차례 더 문자로 연락을 해왔네요. 바로 시어머니를 집으로 쫓아내 버린 겁니다. 저한테 찍소리 한번 못하고 집으로 쫓겨나신 거 보니 시어머니도 남편한테서 엄청나게 까인 것이 분명해 보였어요. 저보다도 자기 아들 사랑이 극진한 분이셨는데 지금쯤 아들한테서 쫓겨나 집으로 돌아가며 얼마나 그 속이 시커매졌을지 상상을 하니 너무 홀가분했어요. 그로부터 또 한 시간 정도가 더 지나니 남편은 집도 다 치워놨어 라고 하면서 답장을 하는데 묵은 때가 싹 벗겨지듯이 개운해지더라고요.
속으로 너무 즐거웠는데 남편 문자를 읽기만 하고 답장은 하지 않았습니다. 친정 부모님께 애들도 보여드리면서 좀 더 이 가출을 즐겨보다가 남편이 불안불안해 할 때쯤 늦음하게 집으로 돌아가려고요. 그 사이 동안 필요한 끼니며 집 청소는 자기 혼자 알아서 하던지 말던지 전 상관도 안 할랍니다. 이번에 아주 본때를 보여줘야 시어머니도 다시는 가출을 하지 않고 남편도 평소에 주의를 하며 저를 대해줄 테니 말입니다. 역시 뻔뻔스러운 사람한테는 눈에는 눈, 이에는 이, 이 법칙이 최고로 잘 통하네요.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